온 마음 다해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온 마음 다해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온 마음 다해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하나님, 수치심을 잃어버린 이 땅의 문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영상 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은밀하게 유통되는 음란물과 폭력물들이 끊어지게 하옵소서. 미성년자들까지 이런 범죄에 개입되고 죄책감 없이 음란과 폭력에 물들어 있음을 볼 때 애통하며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하신 주님, 무엇을 구하며 기도하여 왔는지요? 하나님께서 계명으로 명령하신 사랑과 평화와 긍휼과 정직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문화가 이 땅에 세워지게 하소서. 이 땅에 사명감을 가지고 사역하는 문화 미디어 사역자들을 보내주옵소서. 온라인을 붙들고 있는 어둠의 영을 깨뜨려 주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문화 콘텐츠들이 창작되게 하소서. 미디어와 온라인이 복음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소서. 거짓의 영으로 자녀들을 속이는 사탄에 대항해 영적인 전신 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승리의 깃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